세상은 어떤 혁명가가, 어떤 철학자가, 어떤 정치 지도자가, 멋진 지도자가 나와가지고 세상을 잘 만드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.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깨어 있는 것입니다. 그러면서 자기 일을 열심히 하는 것입니다. 나무 권리를 빼앗지 않는 것입니다. 나무 물건 빼앗지 않고 욕심 부리지 않고 자기 일을 모든 한 사람들이 한 사람들이 열심히 한다면은 그게 바로 정의로운 세상이고 그게 바로 인간이 만들 수 있는 천국이라는 생각했죠. 지금도 천국 만드는 거 아주 쉽습니다. 여러분 각자가 각자가 한 사람이 정말로 좋은 일하고 그 다음에 나보다 조금 어려운 일가 있으면은 그 일을 도와주는 것입니다. 이렇게 했을 때 이 세상이 점점 살기 좋은 세상이 되고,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우리가 꿈꾸는 유토피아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.